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 전에 모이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고 그의 의를 구함으로 우리의 삶에 염려, 근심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 그리고 삶의 간증이 넘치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세상, 세상 살면서 정말 뜻, 뜻하지 않은 일들을 만나고 염려하게 될 때가 참 많죠. 제가 지난 일주일 참 많은 것들을 돌아본 시간이었다 생각합니다. 지난 월요일 날 저녁에 저녁 먹고 운동하러 나갔는데 성도 한 사람이 전화를 해서, 외국인 성도가 전화했어요. 그래서 운동하다가 그냥 운동하러 나간 그 복장 그대로 서울의료원 응급실로 달려갔어요. 갔는데 마흔두 살 외국인 성도인데 넘겨주시면 요분이에요, 요분. 아마 얼굴 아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몇 년 동안 교회에서 영어 예배 때 드럼 치는 봉사를 하신 분인데 에이스 델리마라는 성도예요. 소변에서 피가 쏟아져 나온다 그래갖고 아침에 이제 전화를 해서요. 병원에 가봐라. 그래서 병원에 가서 약 진단받고 그리고 왔는데 저녁이 돼도 안 멈추고 피가 더 심각하게 나니까 그래서 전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응급실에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응급실로 데리고 갔고 서울의료원에 가서 이제 응급실에서 접수하고 열한 시 반, 밤에 열한 시 반쯤에 이제 의사 선생님을 만났어요. 처음에는 소변검사, 혈액검사 하더니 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엑스레이 찍어보자. 엑스레이 찍더니 혹시 모르겠다. 씨티를 찍어보자. 그러세요. 그러니까 아니 왜 씨티까지 찍나? 저는 그냥 이 요로결석이 있어서 피가 나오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씨티 결과까지 딱 보더니 의사 선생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표정이 심각해요. 그러더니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 암 같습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네, 보니까 씨티상으로 신장에 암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미 이쪽 오른쪽 신장은 이미 죽었고 그, 그 혈뇨는 죽은 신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피 때문에 혈뇨가 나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균에 감염이 됐거나 요로결석이 아니라 신장이 죽어서 피가 그냥 몸 밖으로 피랑 소변이랑 같이 나오는 거였어요. 이쪽 왼쪽에도 암이 있는데 이 센티미터, 그리고 의사 선생님 보여주는데 간에도 있고 폐에도 있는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짜리 이렇게 위, 아래서부터 위로 쭉 올라가면서 다 전이가 됐어요. 그래갖고 이 소견서를 주셨는데 하, 이게 제가 하도 기가 막혀서 들고 왔어요. 여기에 적혀있는 내용이 뭐냐면요, 여러 매스라 그래서 암덩어리를 그냥 이렇게 듣기 좋게 표현한 거예요. 여러 multiple mass가 신장에 있고 간에도 십 센티미터, 폐에도 십 센티미터 있고 전이됐다. 그래서 다른 병원으로, 서울의료원에서 치료 못하니까 다른 병원으로 옮길 테니까 환자를 좀 잘 받아서 치료해 주십시오. 그렇게 내용을 적은 의사 소견서예요. 근데 의사 소견서는요, 이거 받았는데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그 당 가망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치료 못하고요. 그리고 치료 못하면 기대 여명이 삼 개월입니다. 얘기하시더라고요. 암덩어리가 총 아홉 개가 발견됐어요. 위치가 나빠서 손 못 댄다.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죽는 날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야, 진짜 정신이 띵하더라고요. 저한테 하, 해야 될 일이 남았잖아요. 제가 무슨 일 해야 되겠습니까? 그 성도한테, 그 에이스 성도 마흔두 살 장가도 안 갔어요. 그, 그 친구한테, 에이스 형제, 당신이 의사 선생님 얘기 들어보니까 암 사기고 현재 의료기술로는 치료 불가능하고 이제 길어야 삼 개월 정도 산다고 하는데 그 얘기를 제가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 얘기를 어떻게 해줘요? 제가 우물쭈물 하고 있으니까 성도가 낌새가 이상한지 물어보더라고요. Pastor, 솔직히 얘기해달라. 그래서 뭐 이렇게 심각하게 얘기를 하냐. 그래서 너가 암이고 암덩어리가 그렇게 많고 손 못 대고 삼 개월밖에 못 산다고 의사 선생님이 얘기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정말 그 표정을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내가 삼 개월밖에 못 산다는 얘기를 의사랑 목사 입에서 듣게 되면 그때 표정이 어떨까? 아, 저 그 성도의 표정을 영원히 못 잊을 것 같아요. 감사한 건 그날 오전에 그렇게 정말 풀이 푹 죽어서 힘들어하던 그 친구가 병원에서 퇴원하기 전에 자기에게 다가올 죽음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참 감사한 건 그 병원에서요, 그 병상에 누워서 평생에 처음으로 예수님을 진심으로 자기의 구주로 이 친구가 영접을 했어요. 저는 그게 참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화요일 날 퇴원시키고 병원에서 집으로 데리고 와갖고요. 곧바로 마닐라 가는 비행기를 그날 오후에 구매를 했어요. 출입국 관리소에다가 자진 신고하고 출국하겠다. 그래서 오케이 받고 이번 주일날 예배 마치고 저녁 비행기로 출입국 관리소에 지사, 조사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본국으로 귀국하게 됐습니다.
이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건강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게 예측 못하고요, 변화무쌍하고요, 앞날을 어떻게 우리가 상상도 못할 일이 우리의 삶에 오늘 어느 날 그게 내 드라마 같은 얘기가 내 앞에 찾아올 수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측 불가능하고 많은 슬픔과 아픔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며 세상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염려하면서 세상 사는 것이 아니라 늘 감사하며 살고 기뻐하며 살고 늘 하나님께 찬양하며 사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감사하고 살고 기뻐하고 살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성경은 그 방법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기쁨과 감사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세상 살 수 있는 비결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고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예배드리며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모든 필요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비결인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에게 그의 나라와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더해 주시겠습니까? 성도가 그의 나라를 구하고 그의 의를 구하며 사는 사람이라 말씀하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통치받으며 사는 것을 소망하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주목해보고 싶은 것은 그의 의를 구하라는 저 말씀이에요. 그의 나라는 우리가 대충 알겠는데 그의 의는 과연 무엇이냐 이거예요. 넘겨주시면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의라 이렇게 번역이 된 헬라어 본문이 δικαιοσύνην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은 righteousness, 그래서 의롭다 이렇게 번역해 놨어요. 그런데 저 δικαιοσύνην이라는 말에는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옳은 것을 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것은 그가 기뻐하시는 옳은 일을 하라는 뜻으로도 우리가 이 말씀을 봐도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의를 구하는 삶, 성도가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데 뭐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냐 이거예요. 한번 따라해 주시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우신 뜻이 이루어지는 삶. 아멘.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의로우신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내가 소망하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그의 의를 구하며 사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의 의를 구하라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러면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 구하라는 말씀을 보면 넘겨주십시오. 구하라 그랬잖아요. 이 구하라 이렇게 번역이 된 헬라어 본문이 ζητεῖτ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뜻은 seek 아니면 look for, 뭐 search for 이런 의미가 있지만 그냥 의미는 다 구한다, 찾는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중요한 건 이 구하라라는 저 ζητεῖτε라는 말의 문법적인 뜻입니다. 시제는 현재형이고요. 형태는 명령형입니다. 현재 명령이에요. 자, 제가 어려운 얘기를 끝내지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봅시다. 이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 산상수훈의 말씀을 지금 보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전파하실 때 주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 말씀을 들었겠죠. 그 말씀을 들었던 사람 중에 주님이 말씀하시던 그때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 많은 사람 중에 절망 중에 있는 사람 없었겠습니까? 있었겠죠. 아픈 사람 없었을까요? 있었을 거예요. 가난한 사람, 지금 배고픈 사람 없었겠습니까? 틀림없이 많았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은가 문제가 발등에 떨어졌는데 해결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쩔 줄 몰라 하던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던 사람 중에 있었을 거라 이겁니다. 여러분, 그것은요, 산상수훈 말씀하셨을 때 그 얘기를 들었던 사람들 뿐 아니라 우리도 똑같아요. 여기 지금 앉아 계신 분들 중에 내 발등에, 바, 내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처럼 작은 문제든 큰 문제든 염려 가지고 앉아 계신 분들이 우리 가운데도 분명히 있을 거라 이거예요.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형편도 마태복음 육 장 주님의 산상수훈 들었던 사람들하고 다르지 않다 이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구하라 그랬잖아요. 현재고 명령이라 그랬어요. 이거는요, 지금 그렇게 문제가 많고 어려움이 있어도요, 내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할지라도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지금 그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뭡니까? 명령형이에요. 한 번, 두 번, 뭐 그 정도로 끝내지 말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하고 또 하고 계속 이어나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현재 명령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 계속해서 주님 명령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면 우리의 삶에 어떤 결과가 찾아올까요? 오늘 말씀해 보시면 뒷부분에 이 모든 것을 넘겨주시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더하시리라 그랬거든요. 저 더하시리라고 번역된 헬라어 본문이 προσθέσετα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또 우리가 문법적으로 들여다보면 시제는 미래형인데 형태는 앞에는 명령형이 여기는 수동태로 돼 있어요. 어려운 것 같지만 정리를 해볼까요? 오늘 내 삶에 염려 근심이 가득해요. 이거를 부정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삼 개월 시한부 선고받은 형제가 마음속에 몸속에 암덩이가 아홉 개인데 그 아홉 개 암덩이가 들어있는 거를 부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없어요. 어디 가지 않아요. 오늘 아프다. 내가 지금 가난하다. 내가 지금 큰 문제가 있어서 가정이 깨진다. 여러분, 지금 내가 병들어 있다. 지금 이 순간에 도저히 내 삶에 희망이라는 거는 보이지 않는다. 그거는요, 바뀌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떤 성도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고, 어떤 성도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의로우신 뜻이 무엇인지 찾으며 그 뜻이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살 수 있다 이거예요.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우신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변함없이 소망하며 사는 성도는 그 성도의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성도는요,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성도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들이 이루어져가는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통로로 내가 산다. 여러분, 그런 성도는요, 어떻게 되느냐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장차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멘. 그래서 미래 수동태예요. 장차예요. 지금은 눈 뜨고도 아무리 봐도 희망이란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장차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런데 내가 노력해서 찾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애써서 받는 게 아닙니다. 내가 땀 흘리고 내가 몸, 내 몸 갈아가면서 노력을 해갖고 성공해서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수동태입니다. 누가 주시는 거예요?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장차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뻐하시는 일에 통로되기를 원하는 성도의 삶에 주어질 것이라 주님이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우리 가운데 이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왜 없겠어요? 제가 얘기만 들어도 아픈 성도도 많아, 어려움을 겪고 뭐 집 문제로 힘들어하고, 어떤 사람은 뭐 소송 걸린 문제가 있어서 그거 이기기를 소망하는 사람도 있고, 교회는 조그마고 아담하지만 문제는 아주 그냥 굵직굵직 큰 것들이 참 많아요. 이런 일들을 볼 때마다 가슴 아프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 얼마나 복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이렇게 세게 훈련을 시키십니까? 저는 여러분이 진짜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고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틀림없이 어려움은 내 안에, 내 곁에 그대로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려운 모든 상황 속에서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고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실 것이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 기뻐하시는 놀라운 일들의 복의 통로가 되는 여러분의 삶 속에 미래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실 축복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는 성도의 삶이 바로 다윗 같은 삶이고, 다윗의 삶에 있었던 은혜와 필요를 다 채워주시는 역사를 다윗의 고백을 통해 우리가 마무리하며 봤으면 좋겠어요. 시편 삼십칠 편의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아멘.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여러분의 길을 여호와께 다 맡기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움이 있고 실패가 있고 가난이 있고 궁핍함이 있다. 여러분, 그건 우리가 이거 해치울 수 없어요. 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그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여러분의 삶 속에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을 여러분 기-, 기대하시고 소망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가 이루시고 먼 훗날 여러분의 삶 속에 틀림없이 주의 주시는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우리의 삶에 하나님 주신 축복을 받게 될 때 어떻게 될 것인가? 시편 삼십칠 편의 이십오 절, 삼십구 절 우리가 한 절씩 봅니다. 시작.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삼십구 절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아멘. 하나님께 의지하고 주가 기뻐하시는 일들의 통로가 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게 될 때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결코 버림받는 일이 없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실 것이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들의 삶이 굶고 정말 걸식하는 것처럼 어렵지 않도록 하나님이 돌보시는 주님의 축복의 간증자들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는 성도, 환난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의인, 의인, 그 귀한 성도의 삶에 하나님께서 친히 요새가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을 살펴봤어요. 우리는 눈만 열면 정말 절망하게 만드는 일들을 많이 만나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서 그의 나라를 항상 바라보고 그의 의를 구하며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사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소망하며 살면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고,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우리의 삶에 주가 주시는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환난 때의 요새와 같이 지키시는 은혜의 간증자로 이 세상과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굳건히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